복권기금으로 만드는 행복한 세상. 오늘은 창경궁을 찾았는데요. 짙은 연기가 피어오르는 긴박한 상황.
지금 환경전에 화재가 발생했다. 즉시 환경전으로 출동하라.
문화재 화재에 대비한 소방훈련 현장입니다.
오늘은 방화로 인해 창경궁 전각에 화재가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서 소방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문화재 화재는 초기 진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119 도착하기 전까지의 초동 대응 활동을 실행하는 훈련입니다.
불이 나면 즉시 신고하고
화재 발생! 화재 발생!
초동 진화를 실시하는데요.
자위소방대는 즉시 환경전으로 출동하라.
자체 소방 인력이 긴급 출동해 불씨 확산을 막고 주요 유물을 급히 반출해 보호합니다. 주기적인 훈련으로 지켜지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재.
우리 문화유산을 이렇게 지키기 위해서 힘써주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기분 좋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렸으면 합니다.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